차량용 반도체 수급 차질로 국내 자동차 완성업체인 현대차 아산공장이 오늘과 내일 이틀간 공장 가동을 멈춥니다. 기아 광주공장은 상황이 나은 편이긴 하지만 이번 달 들어 두 차례나 토요일 특근을 취소하는 등 불안한 상황입니다. 강동일 기자의 보도입니다.
기아 광주 일 공장은 지난 토요일 특근을 취소했습니다. 지난 십 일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에스유브이 모델 셀토스와 소울을 생산하는 기아 광주 일 공장은 두 차례 특근 취소로 천사백 대 생산 차질을 입게 됐습니다. 광주 일 공장 노동자 이천 명도 특근 수당을 받지 못합니다. 해외 주요 차량용 반도체 업체 공장의 화재와 정전으로 빚어진 전 세계적인 수급난 때문인데 이번 달만의 문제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큽니다. 기아의 형제 회사인 현대차가 아산 공장의 평일 가동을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에 이어 오늘과 내일 다시 중단했고, 울산 일 공장도 지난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운영하지 않은 데 이어 기아 화성 공장은 삼, 사월 특근을 취소했습니다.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은 단기간 생산량을 늘리기 어려운 구조적 문제 등으로 인해 장기화될 가능성이 큽니다. 기아 광주공장은 코로나로 지난해 사십사만 대에 그쳤던 생산량을 올해는 사십육만 대 이상으로 끌어올리려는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.
전 세계적인 생산 부족이 지속되고 있어서 당사와 협력사들은 차량용 반도체 재고 확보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기아차 광주공장은 차량용 반도체 수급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오월 평일 근무와 휴일 특근 등 라인 운영에 대해 다음 주 노조와 논의할 예정입니다. kbc 강동일입니다.